아이고. 자, 제일 먼저 해줄 거는 아마 용지 설정이 쪽맞춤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에 상단의 메뉴 보기에 가서 오른쪽에 폭맞춤 눌러줄게요. 있나요? 자, 그 다음에 용지 크기를 폭맞춤으로 했다면 용지 여백도 좀 조절을 해줄 거거든요. 자, 위에 상단의 메뉴 쪽으로 갑니다. 위에 메뉴 쪽 클릭. 자, 그리고 앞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에 보면 쪽여백이라고 있어요. 쪽여백 클릭. 자, 그 다음에 아래에서 두 번째 좁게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여백의 크기가 좀 줄어들어요. 다음처럼. 자, 이렇게 여백 크기 줄어들었다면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 5월 거까지 만들었었죠, 선생님. 오늘은 6월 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6월 써줄게요. 자, 6월 썼나요? 자, 그 다음에 이 입력한 6월을 블럭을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위에 글꼴 함초롱 바탕이 글꼴 바꿀 때 쓰는 건데 요거 오른쪽에 화살표 클릭하면 다음처럼 펼쳐지고 왼쪽에 모든 글꼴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서 글꼴을 원하는 걸 찾아서 넣어줄게요. 글꼴이 생각보다 종류가 되게 많아요. 선생님 눈에 이쁜 걸로 하시면 됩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72포인트로 바꿔줄게요. 글자 크기 72. 자, 그리고 글씨 가운데 올 수 있도록 가운데 정렬도 해줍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에 6월 뒤에다가 월 뒤에다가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엔터 한번 칠게요. 자, 그럼 커서가 이렇게 크게 생기는데 이렇게 커서가 큰 거는 위에 있는 글꼴을 들고 와서 그래요. 그래서 요거 글자 크기를 좀 줄여주셔야 돼요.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숫자 1 눌러주면 원래 글꼴로 바뀌어요. 이때 숫자 1은 오른쪽 거 안 되고 위에 것만 가능합니다. 되셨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표를 만들어 볼게요. 위에 메뉴 입력 클릭하시고 맨 앞에서 하나, 둘, 세 번째 표 그림으로 눌러줄게요. 자, 그러면 줄수, 칸수 입력할게 표 만들기 창 생기죠?
네.
자, 줄수에는 6줄, 칸수에는 7줄 해줄 거예요. 자, 6줄에 7칸 됐기 때문에 오른쪽에 만들기 눌러줍니다. 자, 첫 줄에다가 일요일에 1 써주고 그 다음 칸에 월요일 쓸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일요일부터 끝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표 바깥쪽에서 마우스 우클릭, 아래서 네 번째 채우기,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나오는 것 중에서 표 자동 채우기라고 있거든요. 그 표 자동 채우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일요일에 1, 그 다음에 2 써줄게요. 했나요?
네.
자, 1, 2 다 쓰셨다면 끝까지 블럭 다 잡아줄게요. 됐어요.
네.
자, 그리고 표 바깥쪽에서 마우스 우클릭, 아래에서 네 번째 채우기, 그리고 표 자동 채우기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처럼 숫자들이 다 입력이 되는데 6월달은 30일까지만 있거든요. 그래서 30일부터 35까지는 블럭을 잡아줍니다. 했어요?
네.
그 다음에 delete 키 눌러줍니다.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6월 6일은 현충일, 아니야. <laughs> 죄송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블럭을 잡아줄게요. 전체적으로 블럭 잡아줄게요. 블럭 잡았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위에 상단에 글꼴 취향껏 바꿔주고요. 글자 크기는 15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해줄게요. 글꼴 바꾸고 글자 크기 15하고 가운데 정렬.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 아래로 4번 정도 해서 표 높이 높아줄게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 숫자 부분만 블럭을 잡아줍니다. 숫자만 블럭을 잡아서 자, 글자 크기를 40포인트로 바꿔줄게요. 자, 근데 40이 없어요, 선생님. 그래서 여기 숫자 0 뒤에다가 클릭해서 40을 쓰고 엔터 누르시면 바로 바뀌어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 아래로 4번 다시 한번 해줄게요. 이게 왜 하냐면 높이를 조금 높여서 좀 더 정사각형에 가깝게 만드는 거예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해놓으면 이쁘더라고요. 자, 그럼 높이 좀 더 높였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눈에 다 안 들어오니까 위에 메뉴 보기에 가서 오른쪽에 쪽맞춤 눌러서 멀리서 볼 수 있도록 바꿔줄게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일요일부터 29일까지 블럭을 잡고 여기 서식도구 상자에서 가 빨간색이 글자색이거든요. 요거 글자색 빨간색으로 바꾸고 토요일도 다시 블럭을 잡아서 글자색 파랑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리고 6월 6일은 빨간 날이라서 6월 6일 글자 하나만 별도로 블럭 잡아서 글자색 빨강으로 바꿔줄게요. 됐나요?
네.
아, 빨간색이 안 되는데.
블럭 잡고 다시 하시면 돼요. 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표 안에다가 클릭해서 커서를 갖다 놓을게요. 표 안에 클릭해서 커서 갖다 놓고 했어요?
네.
자, 그리고 위에 메뉴 표 디자인에서 요거 자세히 클릭하고 원하는 디자인 아무거나 넣어줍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수요일에 클릭할게요. 수요일에 클릭할게요. 수요일에 클릭했어요?
네.
자, 그리고 위에 표 레이아웃 클릭. 자, 그 다음에 여기 앞에서 하나, 둘, 세 번째에 보면은 위에 줄 추가하기라고 있어요. 위에 줄 추가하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위에 없던 줄이 한 줄 생겨요. 자, 새로 생긴 줄에다가 블럭을 잡아줍니다. 블럭 잡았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마우스, 컨트롤 키 누르고 방향키 아래로 꾹 눌러서 표 높이를 좀 높여줄게요. 높일 때 6월이 없어지면 너무 높이를 높인 거니까 반대로 방향키 위로 눌러주셔서 줄이시면 돼요. 아직 블럭은 풀지 마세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블럭이 계속 잡혀있는 상태에서 표 바깥쪽에 마우스 우클릭. 자, 그리고 셀 합치기 눌러줍니다. 되셨나요? 자, 그럼 셀이 하나로 합쳐졌죠?
네.
자, 그 다음에 합쳐진 거 위에서, 이 자리에서 바로
선생님 이거 잘 만들었는데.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클릭을 합니다. 자, 그리고 위에 배경 탭 클릭하고요. 아래쪽에 그림 클릭하고요. 그 다음 그림 파일 오른쪽에 노란 색깔 폴더 그림 선택을 눌러줄게요. 자, 그리고 저희 그림을 USB에 저장을 해놨었죠, 선생님. 그래서 왼쪽에 USB 드라이브 클릭합니다. 자, 그 다음에 픽사베이에서 그림을 다운로드 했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다운로드 사진 폴더를 더블 클릭하시면 다음처럼 그 전에 저장했던 사진들이 보일 거예요. 자, 저장한 사진을 클릭을 하고 오른쪽 하단에 열기 눌러줍니다.
USB가 없어졌어요.
USB 안 꽂은 거 아니에요?
꽂아놨는데.
자, 그리고 오른쪽에 설정 눌러줍니다. 그러면 끝나요. 이게 저번 시간에 저희가 했던 거.